자, 4-6 보도록 하자. A야. K는 says that that 이하를 말합니다. 이 that은 명사절 이끄는 that으로 say의 목적어 자리에 있으니까 이 접속사는 생략 가능하겠네. 목적어 자리에 있으니까 명사 역할을 하니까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야. We solve almost all problems with two different types of thinking. 우리가 두 개의 굉장히 다른 종류의 그런 생각을 가지고 모든 문제들, 거의 모든 문제들을 우리가 푼다. 두 가지 사고 방식만 가지고. 자, 시스템 1 thinking과 시스템 2 thinking 요 두 개라는 거야. Adding 2 and 2. 2 더하기 2, adding 동명사 주어니까 단수 취급했지. Is done using 뭐뭐 뭐뭐, using은 뭐뭐를 가지고, 뭐 with 뭐 뭐뭐를 통해 그런 뜻이야. Via, through 이런 뜻이야. Using system 1, system 1 fast thinking이라는 거야. 첫 번째 시스템 1은 fast thinking으로 that 주격 관계대명사네. 뒤에 동사 나오니까 단수니까 s 붙어있네. Comes to mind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마음에 딱 와서 꽂히는. 시스템 1은 그러니까 자동 연산 방법이다. 뭐 요런 뜻이 되겠지. 그래서 자동적으로 마음에 딱 떠오르는 fast thinking인 시스템 1이고 the product of 17 and 24, 17과 24의 그런 결과. However, 하지만 uses 결과는 use system 2를 the second system을 사용합니다. 이거는 늦다라는 거야. 그다음에 deliberate thinking, 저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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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deliberate thinking 느리고 심사숙고하는 이런 사고 방식이야. You have to practice, practice 다음에 목적어가 없네. 목적격 관계대명사 당신이 연습해야 되는. 그러니까 automatically 하고 연습해야 되는 것과 지금 대꾸를 이루고 있지. 시스템 1은 fast 빠릅니다. Intuitive 직관적이고 그다음에 emotional 감정적입니다. It operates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운영됩니다. 작동합니다. It is almost helpful. Most 가장, almost 안에 most 가장 효과가 있습니다. In familiar situation 익숙한 상황에서. 익숙한 상황이라는 거 관계부사가 설명해주고 있지. 관계부사야. 뒤에 완전한 문장 나올 거고. Time is short 시간이 짧고 immediate action is required. And는 이 time is short라는 문장과 그다음에 immediate action is required라는 문장 두 개 연결해주고 있지. 시간이 짧고 즉각적인 행동이 필요한 이 익숙한 상황들에서 가장 효과가 있습니다. On the other hand, 대조적으로 시스템 2는 is slower, 더 늦습니다. It requires 시스템 2는 더 많은 생각들을 필요로 합니다. You have to plan ahead. 미리 계획을 세워야 되고 consider, plan, 그다음에 consider 고려해야 됩니다. All your options. 당신의 모든 그런 기회들, 선택들. Most of the time 대부분의 시간에 대개의, 그러니까 대개 이런 뜻이야. 대개 대부분의 시간에, 즉 대개 we are experts. 우리는 experts 뭐야? 전문가들입니다. At 뭐에 what we are doing 우리가 하는 것에 전문가라는 거야. We believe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의 impressions 우리의 인상들과 and 우리는 믿고 그리고 행동합니다. 이렇게 두 개의 동사가 연결되어 있네. Act on our desires. Act on이라고 하면은 뭐뭐에 따라서 이런 뜻이지. 뭐뭐에 따라서 행동합니다. Act on 뭐에 따라서 우리의 그런 욕망, 욕망에 따라서 욕구에 따라서 행동을 합니다. So 그래서 we use 우리는 시스템 1을 사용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용법의 목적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으로 to solve most problems 대부분의 문제들을 풀기 위해서 시스템 1을 사용합니다. 우리는 전문가고 익숙해진 상황이라는 거지. 대부분이 우리가 하는 것에 대해서. 시스템 2는 watches 바라봅니다. What we do 우리가 하는 것을 in the background. Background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뭐야 background는 배경이지, 배경. 배경에서 즉 뒤에서 우리를 바라본다라는 거야. 시스템 2는 watches what we do 우리가 하는 것을 background에서 즉 배경에서 뒤에서 보는 거야. 그리고 and allows watches and allows 시스템 2가 보고 허락한대. 시스템 1이 allow 목적어 to부정사 또 나왔네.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 취하지. allow to control 컨트롤 안 돼. to control to부정사 나와야 돼. 그 상황을 통제하도록 허락합니다. 라고 하면 되네. 자, 이거 해석 시스템 1 여기 지금 보니까 시스템 1은 intuition 어떤 직감과 그다음에 instinct 본능을 가지고 네 시스템 1 그리고 unconscious 무의식적인 그리고 fast 빠른 그다음에 associative 그다음에 automatic. Associative는 뭐 연상하는 그런 뜻이거든. 결합하는. 그래서 뭐 연상작용, 그냥 연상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떠오른다라는 거야. 뚝뚝뚝뚝뚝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어떤 결과물이 쭉쭉쭉쭉쭉 바로 나로 연상되어진다라는 거야. 그리고 automatic 이제 자동적이다. 이런 어구의 특성을 갖고 있네. 시스템 2는 rational thinking, rational 합리적인 그런 사고 방식이라는 거야. Takes effort 노력이 필요하고 느리고 그리고 이 뭐야 합리적이고 logical 논리적이고 Lazy 게으르고 그다음에 indecisive, indecisive 하면은 뭐 우유부단한, 뭐 결정을 내지 않는 뭐 이런 뜻이지. 결단력 없는 이런 뜻이잖아. Decisive가 결단력 있는 이런 뜻이니까 in이 들어갔으니까 결단력 없고 우유부단한 이런 뜻이지. 그래서 이거 이 시스템 1은 결론이 딱딱딱딱딱 지어지는데 시스템 2는 결론이 나지 않고 어떻게 뭐 게으르게 천천히 굉장히 합리적인 사고, 논리적인 사고를 통해 가지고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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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계를 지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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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쳐서 이제 어떤 결론에 이르게 된다. 요런 차이가 있네. 수고했다, 얘들아. 자, 4-6의 B번이 되겠네. 시스템 1에 대해서 이 A들이 설명을 해줄 거야. 근데 시스템 2 이제 보자. 시스템 2는 takes over. 일을 맡습니다. 일을 떠맡는다, 도맡는다라는 뜻이지. Takes over. When 뭐 할 때, 뭐 할 때 시스템 1이 runs 뭐 할 때 runs 보자 보자 보자. Run into difficulty, run into 라고. 왜 이러지 자꾸? Run into는 뭐뭐를 우연히 마주치다, 마주하다 이런 뜻이잖아. Difficulty 어려움을 마주할 때 시스템 1으로 해결이 안 돼. 답이 빡 바로 자동적으로 안 나와. 그러면은 run 시스템 2가 이제 takes over 뭐야, 일을 또 맡는다, 도맡는다 라는 거지. 계속 오류가 나네. Another, another 다음에 단수명사야. Another 단수명사. Another task of system 2. Another 다음에 단수명사 나왔으니까 단수 취급해야 되지. 시스템 2의 또 다른 업무는 is 바로 to부정사. 자, 여기 또 나왔네. be동사는 뒤에 불완전 동사이기 때문에 보어가 나와야 된다. 보어가 나와야 된다. 보어로 나올 수 있는 거는 형용사거나 명사다. to부정사는 명사적 용법도 있고 형용사적 용법도 있고 부사적 용법도 있지. 근데 여기서는 부사적 용법은 아니지. 왜냐하면 보어 자리에 와야 되니까 형용사적 용법이나 명사적 용법이다. 그러면 쉬운 거는 명사적 용법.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면 된다. 그러면 to overcome. 자, 볼까? 시스템 2의 또 다른 업무는 극복하는 것이다. 해석됐네. 그러면 명사적 용법이야. 보어로 쓰인 형태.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쓸 수 있잖아, 명사는. 그 다음에 형용사적 용법이다 라고 하면 우리가 예, 의, 가, 운, 의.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을 거야. 예정, 의무, 가능, 운명, 의도. 만약에 배운 적이 없다 그러면 지난 영상 봐야 돼. 짝이 설명을 못 해줬거나 시간이 없어서 그러면 디딤 영상을 다 챙겨 봐야 된다. 중요해. 해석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해석이 이렇게 다섯 가지가 되니까 알아 하나씩 하나씩 넣어보면 되는 거야. 문맥에 맞춰서 다섯 개 중에 하나를 고르면 되지. To overcome 극복하는 것입니다. The impulses 그 충동들, 그리고 habitual 습관적인 패턴들, 양상들. 시스템 1에 시스템 1이라고 하는 거는 습관적이고 어떤 충동적으로 바로 튀어나온다라는 거야. 자동적으로. 그렇게 습관이라는 거지. 그 충동이고. 그래서 그런 충동들을 극복하는 것이래.
시스템 2가 하는 거. 뭐 할 때 시스템 1이 makes make 네모 us 밑줄 feel 사역동사네. 동사 원형 나왔지. to feel 안 돼. Overconfident about what we know, 우리가 아는 것에 대해서. 그다음에 and fails to acknowledge our ignorance. 자, 여기 지금 fails가 and가 fails를 연결해주고 있는데 fails 지금 뭐야? 어? 단수형이잖아. 단수형 동사잖아. 앞에 makes하고 연결된 거야. 이거 잘 봐놔야 돼. 해석해보면 fail 만들어 시스템 1이 만들고 우리가 뭐 하도록 만드냐면 느끼도록 만든다라는 거야. 근데 뭘 느끼도록 만드느냐? Overconfident, confident 자신감이 있는데 over가 들어갔다는 건 너무 과신이라는 거야. 너무 과하게 자신이 있는 거지. 과신 뭐에 대해서? What we know, 우리가 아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아는 것에 대해서 너무 과신함을 느끼는 과신, 너무 과신한다라는 거지. 너무 과한 자신감을 우리가 느끼는 것을 느끼도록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과하게 자신감을 갖도록 만드는 거야. 시스템 1이. 어, 이거 할 수 있어. 그래가지고 바로 어떤 결론을 내려버리는 거지. 그리고 and fails. 그리고 실패할 때 그 시스템 1의 그런 습관적인 패턴들의 양상들이나 그런 충동들을 극복하는 것이 바로 시스템 2가 하는 일, 다른 일이라는 거지. 그리고 comma which 나왔으니까 and it으로 고치면 되겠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이끕니다. us lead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 to make mistakes. 우리가 뭐 하도록, 실패를 하도록 만듭니다. 실패를 하도록 만든다라는 거지. 여기서 and it이라고 하는 걸 which라고 하는 거는 바로 뭐냐면 요 문장이에요. 요 문장, 요 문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문장. 시스템 1이 우리가 아는 것에 관해서 너무 과신하도록 만드는 거. 그리고 실패하는 거. 뭐를? 우리의 무지를 인정하는 걸 실패한다. 우리가 우리의 무지를 인정하는 거, 인식하는 거, acknowledge 인정하다, 인식하다니까 인식하는 것을 실패할 때 시스템 1이 그리고 그 실패하는 거 우리가 과신하도록 만들고 그것을 실패하는 것이 우리가 실수를 하게 만든다 라고 수식을 해주고 있는 거야. 그리고 그럴 때 시스템 1의 그런 것들을 극복하게 해주는 게 바로 시스템 2의 another task. 이 문제 굉장히 어렵다. 잘 모르겠으면 선생님한테 다시 물어보거나 같이 해결해야 돼. 시스템 2 는 in charge of 뭐뭐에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Second guessing and controlling our impulses. 우리의 충동들을 통제하고, 예? 통제하고 Second guessing이니까 예측하는 거지, 예측하는 거. 예측하고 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의 충동들을 통제하는 거 아니고 그냥 뭐 second guessing하고 그다음에 이 controlling 이 두 개가 연결돼 있다라고 보면 되겠네. 우리의 impulse 충동들을 통제하고 그다음에 second guessing하는 거, 예측하는 거에 책임을 지고 있다. 그런 역할을 한다. Be in charge of 뭐뭐의 역할을 한다. 뭐뭐에 책임지다 이런 뜻이니까. It helps us help 목적어 목적격보로 to 부정사나 동사 원형 나올 수 있지. To 생략돼 있어. To think twice about our decisions. 우리의 의사 결정에 대해서 두 번 생각하는 걸 돕습니다. 그것이 second 시스템 2를 말하는 거겠지. 뭐 하기 위해서? To make sure 부사적용법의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 확신하기 위해서. Make sure that that이야. That 명사절 이끄는 접속사 that. Make sure that 뭐를 확신하게 하기 위해서, 확실하기 위해서 they are reasonable 그것들이, 여기서 그것들이라고 하는 거는 our decisions가 되겠지. 우리의 의사결정들이 합리적이다라는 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확신하기 위해서 두 번 생각하도록 돕습니다. According to K에 따르면 System 2는 clearly 명확하게 produce 생산해냅니다. The superior, superior 하면은 우월한, 뛰어난 이란 뜻이야. 우월한 대답들 in most situations 대부분의 상황들에서 superior 더 뭐야, 우등한, 뛰어난 대답들을 만들어냅니다. As a way 방식으로서 to live our lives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방식으로서 전치사 as네. However, constant control by system 2, 시스템 2에 의한 끊임없는 통제는 is not necessarily 반드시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부분 부정 나왔네. And it is certainly 그것은 확실히 impractical 비실용적입니다. Im I 원래는 in이라고 하는 not의 의미를 갖고 있는 접두어가 B로 시작하는 단어, P로 시작하는 단어, M으로 시작하는 단어는 IM으로 바뀐다. IM으로 바뀌어. 그래서 impractical. 이 비실용적이라는 거야. Practical은 실용적인데 impractical 비실용적입니다. 확실히. 왜냐하면 여러 번의 사고 단계를 거쳐야 되고 즉각적으로 나오는 게 아니잖아. The best we can do. 우리가 할 수 있는 the best 가장 최고는 is 뭐냐? 바로 to learn 배우는 것. 이거는 명사적용법. 아이고. 명사적용법 보어로 쓰인 형태가 되겠지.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됐으니까 앞부분에 to부정사 보어로 쓰인 거 명사적용법과 형용사적용법 간단하게 이야기했어. 그리고 지난 시간에도 했고 To learn, 뭐 하는 것을 배우는 거냐. 이거는 learn의 타동사니까, 타동사가 learn 타동사니까 타동사의 목적어로 쓰였으니까 이건 명사적 용법의 목적어로 쓰인 거네. 목적 적어놔라, 목적어. To learn, to recognize situations. 상황들을 인식하는 걸 배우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최고일 겁니다. In which는 앞에 situation 수식해주고 있는 거. where로 바꿀 수 있어. where로 바꿀 수 있다. 관계부사. 뒤에 완전한 문장 나와야 돼. which냐 where이냐 문제 나올 수 있어. which가 나오면은 그냥 which. 뒤에 불완전한 문장 나와야 돼. in이 뒤에 문장 어딘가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근데 in which나 where는 뒤에 완전한 문장 나와. Mistakes are likely. Likely to 부정사 뭐뭐 하기 쉽다 그런 뜻이고 try to 부정사 노력이지, 노력. 이거는 뭐뭐 하기 쉽다. 뒤에 to 부정사가 같이 공동으로 걸려 있는 거야. 공통으로. 실수들이 뭐 하기 쉽다. To avoid these mistakes. 이러한 실수들을 피한다. 이거 이 앞부분만 보고 선생님이 성급한 결론을 내렸네. 이거는 두 개가 연결이 된 게 아니야. 연결이 된 게 아니고 이거는 and가 지금 노력하다, 노력하는 거, 배우는 건 노력하는 거, 이 learn과 그 다음에 try가 연결돼 있네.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최상의 것은 배우는 것, 그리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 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상의 것은 바로 배우는 것, to recognize situation, 상황들을 배우는 것. 근데 어떤 상황이냐? Mistakes are likely라는 문장이 여기서 끝난 거야. 여기서. 그래서 뭐뭐 하기 쉽다. 뭐뭐 가능성이 있다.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실수가 are likely 있을 가능성이 있는 상황들을 인식하는 것을 배우는 거고, 그 다음에 노력하는 것입니다. 뭘 노력해야 되느냐? To avoid. 피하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이러한 실수들을. When 뭐 할 때, what we are doing. 우리가 하는 것이, what절은 무조건 명사절, 단수 취급. 우리가 하는 것이 really important. 굉장히 중요할 때. 이러한 실수들을 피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상의 것이다 라고 하고 있네. 오늘은 B가 좀 더 어려웠네. 잘 설명해 줄 수 있도록 바란다.